슬림 서랍장을 찾고 계신가요? 이케아의 틈새 와이드 서랍장은 공간 활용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낮은 높이와 넓은 폭이 특징입니다. 2단 서랍과 볼레일 레일 시스템으로 부드럽고 안정적인 열림이 가능하며 매립형 손잡이와 서랍 스톱바, 댐핑 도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Artlist.io.
철제와 합성목재 소재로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외관을 자랑하며 화이트 컬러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고객들은 청소가 쉽고 가성비가 뛰어나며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공간이 좁거나 미니 안방, 드레스룸에 딱 맞는 이 제품은 깊이 있고 넓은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 깔끔한 정리와 효율적인 공간 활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